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예랑전략팀장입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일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권해드리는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매매하시기를 이제 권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에 개별 이슈가 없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전체적인 시장을 보면서 매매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월 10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시 3분 지나는 시점에서 영상 촬영 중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네오오토라는 종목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212560 되겠습니다. 네오오토 같은 경우는 윤석열 씨 관련주로 엮여있고 제가 꾸준하게 영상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두 번의 상한가를 갔다가 상한가 시초가 근처까지 상한가 시초 근처까지 이렇게 왔다가 이제 이 구간에서 박스권 형성하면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데, 일단 네오오토 보시면 코스닥 종목인 소형주예요. 122560, 네, 종목 코드 번호인데, 일단 소형주 시가총액 700억 원 미만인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벼운 종목이다라는 건 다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가볍기도 하고, 한번 이제 상한가를 쉽게 갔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거래를 포함을 해서 상한가를 좀 쉽게 올려주는 종목이고, 애초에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움직임이 눈에 뻔해요. 네, 좀 쉬운 종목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알려지고 있지 않은 종목이기도 하고, 약간 좀 암묵적으로 묻지마 매수세로 인해서 이렇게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도 이제 그렇게 크게 인지를 하고 있는 종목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위로도 좀 많이 열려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수익 실현하는 사람들이 좀 있지 않을까, 아니면 좀 상한가 근처에서 물려서 여기까지 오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일단 네오오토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외국인들의 지금 한 달 매수세가 지금 이 근처에서부터 이제 꾸준하게 저점 구간에서 외국인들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들 한 달 동안 좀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 확실히 이제 개인들 물량보다 외국인들 물량이 훨씬 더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외국인들 핸들링 물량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갭을 띄우고 약간 음봉 보여주고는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상승한 거죠. 오늘도 0.73% 정도 상승을 해서 지금 횡보 중인데, 일단 뭐 눈치 보는 거죠. 지금 뭐 윤석열 씨 관련해서 주가들이 어느 정도 상승은 해주고는 있으나 그렇게 뚜렷한 모션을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뭐 오늘 같은 경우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는 좀 예, 장초에 시세를 좀 많이 줬었습니다. 좀 많이 줬었고 그리고 좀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래도 예, 상승한 부분을 전부 다 반납하지 않고 예, 횡보 중인 걸로 봤을 때 아직까지 윤석열 씨 관련해서는 네, 움직임이 좋다라고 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지금까지 뭐 꾸준하게 윤석열 씨 관련주로서 자리를 잡았던 서현 같은 경우도 예, 어느 정도 고가놀이를 해주고 있고 예, 윤석열 씨 관련해서 나머지 종목들은 아직까지도 눈치를 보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예, 일단은 뭐 네오오토 역시 특별한 예, 모션 뭐 액션 같은 건 보여주고 있지 않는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뭐 시장이 좋기 때문에 윤석열 씨 관련 이슈가 나오지 않더라도 일단 매수 심리가 좋아서 투자 심리가 좋아서 현재로서는 외국인들과 기관에 일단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서 예, 증시가 약간 좀 상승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장초에 좀 상승을 많이 하고 지금 뭐 점심시간인지라 예, 그래서 지금은 약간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꾸준하게 장 끝까지 횡보를 한다면 예, 뭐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이제 좋은 흐름으로 갔다고 볼 수 있겠죠. 어찌됐든 간에 상승은 했으니까. 예, 너무 네, 오늘 그렇게 많이 상승을 하지 않는다 해서 1일 1배 하실 이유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5거래일 연속으로 이제 좀 하락을 했는데, 예, 4월 말쯤에 이제 공매도 5월 3일 날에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이제 5거래일 정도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고, 예, 다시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뭐 어느 정도 고점 구간에서 횡보 중이지만 여기에서 꾸준하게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매수세 들어오는 거 보니까 예, 부정적으로 볼 수는 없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또 한 번의 불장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일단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예, 불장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 그래도 이제 대선까지 1년도 남지 않은 기간이 있기 때문에 예, 빠르게 윤석열 씨 입장을 빨리 표명을 하셔야지 관련주들이 상승하니까 빨리 표명해 주시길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예, 윤석열 씨가 보진 않겠죠, 이 영상을. 하지만 예, 일단 제 소망을 담아서 말씀을 드린 거고, 뭐 네오오토 들고 계신 분들은 다 저랑 비슷한 마음이실 거예요. 네, 윤석열 씨 관련주를 사셨기 때문에 윤석열 씨 관련해서 좋은 이슈가 나오면 당연히 좋겠죠. 매일마다 이제 뉴스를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뉴스 하나 가지고 오긴 했는데, 윤석열 씨 관련해서 치면은 다 이런 뉴스밖에 뜨지 않아요. 문재인 대통령 관련해서 윤석열 차기 대선 주자로 인증되고 있어. 그래서 말을 아꼈다라고 하는데, 인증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암묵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진 못하다. 긍정적으로도 볼 수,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는데 아직까지 본인이 직접 입장을 표명한 게 아닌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주는 모습은 보이지만 그래도 뚜렷한 움직임은 보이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뚜렷한 움직임이 나오지도 않는 부분에서 <clears throat> 주가가 바닥을 좀 잡고 이제 조금 조금씩 반등하는 모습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시장 참여자들이 어느 정도 윤석열 씨에 대해서 좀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저점 구간에서 묻지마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오오토 관련해서도 윤석열 씨 관련해서 호재가 나오면 수급이 어째 됐던 간에 급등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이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바닥을 어느 정도 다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제 지지 횡보를 거듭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 밑에까지는 내려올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면 윤석열 씨 관련해서 악재가 터졌거나 네오오토 내부 사정으로 이제 악재가 터져서 흘러 내려오는 걸 뿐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빠르게 대응하셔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들 주말 동안 푹 쉬셨는지 모르겠어요. 또 밖에 비도 오고 해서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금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한번 열심히 종목 브리핑 하면서 힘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저희가 AP투자연구소에서 종목 추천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링크가 뜹니다. 페이지 상단에 링크 클릭하시고 무료 추천 종목 라이브 있잖아요. 여기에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하시면 오늘자 날짜 확인하시고 클릭해 줍니다. 클릭해 주시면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 실시간으로다가 이제 브리핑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종목 추천 나가고 있으니까 회원가입 안 하셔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얼마든지 오셔서 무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이 부분 꼭 읽어주시기 부탁드리겠고, 일단 종목 추천 나가기 전에 전일 미국 증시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장 시작 딱 알람 딱 울리면 9시 딱 땡 치면 이제 종목 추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홈센터 홀딩스, IS, 이커머스, 영보화학 이런 식으로 세 종목 무료 추천 드렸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이제 상승을 했으면 왜 상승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유 알려드리고 있고, 반면에 하락을 하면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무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